33 오답률 1위. 이거 풀지 마세요. 내 생각에 시험장에서 이거 확신하고 못 찍어. 아, 솔직히 저도 못 찍었어. 이거 못 찍어. 이게 근거가 굉장히 빈약. 이게 What is striking about them? 솔직히 지문 자체는 쉬워. 지문 자체는 사진이나 그림 같은 거에서 그 사람의 얼굴 표정과 뭐 기분을 매칭할 때 그 사람이 살아온 배경이나 맥락을 고려해라. 이건 누구나 독해했을 거야. 인정? 이건 쉬워. 독해 자체가 단어도 쉬워서 가능해. 근데 답이 안 보여. 선지가 졸라 길어. 자, 여러분 영어 여기 3교시입니다. 구모 때 1등급 비율이 4.3%야. 레전드 방송 역대급이 나왔습니다. 킬러 문항을 뺐던 영어는 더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매직이야. 4.3%가 나오면서 구모 때 짓밟았기 때문에 이거보다 쉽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평가원 같은 경우는 1등급 비율 자체 한 6%에서 7% 정도로 맞추려는 노력이 있었다는 거들 그간에 여러분 절대평가 이후 수능에서는 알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해서 이거보다 좀 올라가지 않았을까. N수생들 좀 잘하는 친구들 들어왔기 때문에 1등급 비율 맞춰야 되거든요. 듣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오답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 수능날 듣기 오답률 높은 적이 없습니다. 인정? 교육창이라든가 사설모의고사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자, 듣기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에바 쌉세바가 나오는데 수능으로 갔을 때 듣기 같은 경우 에바 참치꽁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정 좀 해주시고요. 자, 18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목적이잖아, 여러분들. 그래서 this year 뭐라고 했어 목적? We've launched special online courses. 오케이, 온라인 강의 깔아줄게요, 여러분들. Which contain a variety of contents about webtoon production. 웹툰 여러분들 생산하고 싶은 친구들 만약에 많이 컨텐츠 만들어 놓을 테니까 온라인 강좌 좀 들어줘. 정답 몇 번? 1번. 웹툰 제작 온라인 강좌를 홍보하려고. 이거 틀렸으면 여러분들 접으십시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8번까지 괜찮았고 미미미누 피셜 가장 떨린 문제. 미미미누 피셜 영어 3교시 여러분들 5시 4분쯤 영어 정답지와 여러분들 문제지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확인하는 문제. 왜? Minus to plus! David! Let's get it! Hey David, let's get it! 이거 아니면 여러분 바로 은퇴빵이잖아. 인정? 오감영어가 아니라 바로 육감영어 되어버리잖아. 레전드 방송. 여러분들 뭐 나왔어? David couldn't feel at ease. 불안했다라는 거야, 얘들아. 불안했다는 거야, 데이비드 씨가. 근데 뭐 나왔어? Finally able to relax. 여러분들 뭐겠습니까? 불안했다가 안정적이죠? 정답 몇 번? Nervous to relieved. 정답 19번. 이거 틀리면 접으시고요. 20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번 여러분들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모의고사 리뷰 때마다 얘기했어. 주장 뭐라 했어요, 얘들아? Must! Should is important that! 이 느낌도 그대로 기억하는 거 아니었어? 6모, 9모 때 똑같이 한 거 같은데? 여러분들 이 발성, 이 억양, down! 징동 down! 이 발성 있잖아. 그대로잖아. 여기 어떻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Certainly this is statement. But! 살짝 but으로 꺾어주고 those behaviors must then be must! One pick이 나왔네. 이래도 오감영어 안 믿어? 소름 안 돋아. Then be shared and distributed. 자, 여러분들 those behaviors. 그럼 those가 가리키니까 앞에 한번 섹시하게 봐볼까? Those가 뭐랬어요, 여러분들? Changing values into behaviors. 자, 이 행동들은 뭐야? 가치가 반영된 행동들이란 거야. 이러한 행동들이 must 무조건 then be shared 공유되어야 되고 and distributed 분류되어야 되고 widely 넓게 throughout the organization 조직 내에서 이 가치가 반영된 여러분 행동은 공유되어야 돼. Along with a clear 분명한 concise 간결한 description 묘사를 통해서 what is expected. 아, 그래서 정답 몇 번? 정확하잖아요. 5번. 조직의 문화 형성에는 가치를 반영 행동의 공유를 위한 명시적 지침. 바로 이 문장 must를 포함한 점 중요하다 했는데 바로 답으로 꽂혔잖아. 소름.
만도다. 지금 여러분들 이 문장만 읽고 답을 찍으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문장을 독해 나가실 때 뇌세포를 갖다가 조금 더 하나 강조해서 들어가라는 거야. 조금 더 집중해서. 인정? 이 문장을 읽을 땐 너의 뇌가 섹시해야 된다고. 이해되셨어? 시험장에서는 여러분들 글이 평면적으로 읽는 게 아니라 입체적으로 읽혀야 돼. 중요한 문장 같은 경우, 답이랑 직결되는 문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입체적으로 읽혀야 된다고. 이해가 되셨어? 몇 번 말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1번 갈게요. A non-stick frying pan. 달라붙지 않는 frying pan. 뭔 개쌉소리야. 여러분들 이 문제 쉬웠어요. 21번까지도 괜찮으셨어. 왜냐하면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 뒤에 뭐 나와? 또 but! 살짝 작은 but 나와주면서 a widened focus. 여러분들 넓은 focus 잘 기억해. 넓은 focus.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고 있어. 이 지문. 넓은 focus turns down the stress level. 그러니까 여러분 넓게 넓게 집중하는 것이 이 스트레스 레벨을 낮춰준대. Because you're better able to put each situation into a broader perspective. But 뒤에 중요하고 똑같은 말 계속 반복. Wide and focus 중요하고 a broader perspective. 아, 스트레스 줄이려면 넓게 넓게 보자. 정답 몇 번? 4번. Having a larger view. 정확하게 바뀌잖아. 섹시하게. 맞잖아. 중요한 문장이 뇌세포를 좀 더 강조해서 읽어야 된다니까. A wide and a broader perspective. 정확하게 larger view로 바뀌잖아. 안 섹시해? Paraphrase 섹시한 거 진짜 몇 번 말해요. Of an experience beyond its stressful aspects. 정확하게 단어까지 꽂히면 정답 몇 번? 4번. 21번까지 쉬웠어. 여기까지 틀리면 안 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2번. 자, 지금 대입학 22, 23, 24 남았잖아. 이번에 but 역접이 엄청 많이 쓰였어요. 근데 22번은 그렇지 않고 첫 문장이 제일 중요해요. Being able to prioritize. 넌 이 뜻을 몰라. 넌 prior만 알아. 이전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동사로 들어가면 우선적으로, 우선적으로 처리하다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너의 반응들을 우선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것이 allows you, 너한테 뭘 허락해준대. Connect more deeply with individual customers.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객들하고 조금 더 깊이 교감하는 데 있어서 반응들을 빨리빨리 처리해야 된다는 거야. Be 어쩌고 저쩌고 뒤에 여러분들 수식어구 묶어주고. 근데 이 문장이 왜 중요해? 잠깐만요. 왜 미미미누 첫 문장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 왜냐하면 뒤에 뭐 나와? If 예시 깔잖아. 부연 깔잖아. 중요하다고. if 앞에 거. 너의 반응들을 우선적으로 처리해. 왜? 고객들하고 깊이 있게 교감하려면. 근데 마지막에 또 뭐 나와? 똑같은 말 쭉 반복돼. 자, 그러면 이게 주제라는 걸, 아, 이게 중요하니까 예시를 꽂아 넣어. 그러면서 읽으면 thank you. 자, 칭찬이죠. The sad fact is, 안 좋은 여러분들 팩트는 뭐냐면 that most brand compliments, 여러분 대부분의 브랜드의 칭찬들이 go unanswered. 그러니까 아까 뭐야? 반응을 잘해야 되는데 반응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라고. 반응을 하는 게 중요하죠. 왜? 이게 슬픈 사실이니까. 정답 몇 번? 1번. 고객과의 관계 증진을 위해 고객의 브랜드 칭찬에 응답하는 것이 중요하다. Go unanswered, the sad fact. 그리고 뭐야? Prioritize your responses. 첫 문장 마지막까지 여러분 섹시하게 읽어줬다면 22번 괜찮았을 것이다. 정답 몇 번? 1번이 되겠습니다. 자, 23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3번으로. 자, 23번하고 24번 둘 다 뭐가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빠빠빠빠빠빠빠 역접 역접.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역접이에요. 중간에 뭐나 but 뒤에 섹시하게 안 읽어. The economic benefits provided by these services. These services 뭐야? 앞에 rather than many forests for a carbon capture, wildlife habitat, flood protection, and other ecosystem services. 비경제적인, 환경적인 이런 서비스들에 의해서 공급받는 경제적인 이득이 based on their non-market values. 이게 시장 가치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May exceed the economic value. 돈 안 되더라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But for example, 야, 너무 섹시하잖아.
But 뒤에 주제 한번 역접 치고 그 다음에 예시로 이게 중요하다고 박아주잖아. 이걸로 정답 선지 안 찍을 거야. 정답 몇 번? 2번. Significance 중요성 of weighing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Forest resources, non-market values 어디 똑같이 나와. Non-market values, non-market values 바로 연결되잖아. 이거 안 느끼셨어, 현장에서? 안 느꼈으면 안 돼. 이거 아직 쉬워. 대입하기 얘들아 4등급 3등급까지는 안 될 수 있는데 너 지금 2등급인데 이거 안 돼? 반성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4번 갈게요. 이게 그나마 가장 여러분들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over tourism, 그러니까 계속 관광객들 넘쳐나는 거 있잖아. 기존에 살던 시민들도 있는데 관광객들이 막 넘쳐나서 짜증나는 거 있잖아. 그런 게 사회적 문제잖아요. 근데 over tourism, over tourism, over tourism, over tourism 이게 허수 친구들은 화제만 갖고 이제 조지기 때문에 이런 게 굉장히 어려운데 굉장히 큰 힌트가 됐던 접속사 however 이거 애초에 많이 말하셨어요, 제가. 예, 그래서 잡아주시고 however, with places such as cities. 원래는 이 over tourism이 people하고 places 사람과 공간과 관련해서 우리가 많이 얘기가 됐었는데 however, with places such as cities, blah blah, things become more complex. 굉장히 사람하고 공간만으로 결부시킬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뒤에 뭐 나오면 what is excessive or out of proportion. 지금 관광객이 이렇게 over tourism 넘쳐나는 것은 is highly relative 굉장히 상대적이고 might be more related to other aspects 다른 측면들하고 많이 연관이 돼 있다는 거야. than physical capacity 이런 것보다. 그러니까 사람과 공간 이런 문제보다도 다른 어떤 측면들하고 굉장히 결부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정답 몇 번? 5번. Over tourism not simply a matter of people or places. 이 문제들보다 뭐야? Be more related to other aspects. 그걸 뭐야? However 뒤에 깔아놓잖아. 거기에 집중하고 찍어야지. 주제, 제목, 요지 내가 생각했을 때 틀리면 안 돼. 틀릴 거 없긴 했어요, 여러분들. Over tourism은 however 중심으로 섹시하게 해석했으면 나쁘지 않았다. 정답 몇 번? 5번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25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25번 여러분 듣기 시간에 잘 푸셨어요? 자, 이게 여러분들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which was also true for Japan. 그러니까 2019년이 2017년보다 낮아야 돼. 오, 낮잖아. 근데 뭐야? Which was also true for Japan. 일본에서 똑같아. 어, 아닌데요? 정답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26번 찰스 모타우네스. 자, 이거 보통 답이 3, 4, 5 중에 하나인데 찍특을 비껴나가면서 2번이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박사학위를 받기 전에 벨 랩스에서 일했다라고 하는데 oh, he earned his 박사학위. 그 다음에 뭐겠습니까? And he took a job at Bell Labs. 정답 몇 번? 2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7하고 28번 듣기 시간에 푸셨어요. 당일 예약이 가능하다. 정답 몇 번? 3번. 당일 예약이 가능하다고? 잠깐만요. Bookings must be completed no later than 이거보다 늦으면 안 돼. 2 days before. 정답 몇 번? 3번. 이틀 전에 해주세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 가겠습니다. 일치하는 것을 고르는 거, 일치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정답 몇 번? 3번. 출품할 동영상의 길이는 3분을 초과할 수 없다. 어디 있죠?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어디 있죠? Video length cannot exceed 3 minutes. 3분을 초과할 수 없어. 정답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29번. 너 지금 어법 틀렸으면 너 정말 반성해야 돼. 제가 몇 번 말했어요? 내가 세 개밖에 얘기 안 했어. 첫 번째 뭐? 전체 문장 하나에는 본동사 하나다. 이게 6월도 강타했고 9월도 강타했지. 9월 모의고사 리뷰 때 정확히 얘기해서 지금 풀버전도 남아있어. 두 번째 뭐라 했어? ing ed. 그 다음에 이거 뭐라 그랬잖아. 이게 이순이라고 정답선 중에. 세 번째 뭐라 했어? 관계대명사라 했잖아.
저 똑같이 말합니다. 저 주작 없어요. 풀버전도 남아있습니다. 저 인증할 수 있어요. 이 세 개 중에 나온다 했어, 안 나온다 했어? 나온다 했잖아. 관계대명사 뒤에 완전 불완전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Gestures which 선행사 받고 They have some difficulty experimenting. 아, difficulty ing. 뒷문장이 어때? 섹시하잖아. 완전하잖아. 지금 gestures가 들어갈 게 있어, 없어? 없잖아. 정답 몇 번? 2번. 2번에 손가락 못 걸고 너 지금 뒤에 뭐 those 이딴 거 do search했으면 안 된다니까? 1번, 2번 보고 끝냈어야 돼. 그러니까 보는 우선순위도 이게 지금 너가 영어 실력 자체가 여러분들 좋은지 안 좋은지가 나타난단 말이야. 2번에 손가락 못 걸었어. 에바다. 어법은 이거 어려운 거 절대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굉장히 많이 줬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영어 가르치는 분들 관계대명사 강조 안 한 사람이 없어, 어법에서. 근데 이걸 수능날 못 걸어내면 안 돼. 수능날 답 나온 적 많아요, 관계대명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0번도 나쁘지 않았어. 30번이 여러분들 특이 뭐냐면 마이너스 플러스가 극명한 단어 찍으러. 이거 찍특에서 들어봤지. 영어 찍특 많이 듣는단 말이야, 애들이. 그래서 아, 마이너스 플러스가 가장 극명한 게 뭐야, 여러분? 1, 2, 3, 4 찍어봐 한번. Restrict 억제? Assess 평가하다? 아, necess 필요하고 low? 그러니까 4번, 5번 중에 답인 것 같은 거야. 그지? 정답 몇 번? 4번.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넘어가면 안 되죠. 넘어가면 미친 사람이죠. 여러분들 쉬워요, 근데. 예, 이게 찍특으로 갔어도 되고 굉장히 쉬워. 왜 low냐면 여기만 읽어볼까요? 이게 여러분들 이제 바자르 얘긴데요. 중동 시장인가 뭐 그렇다고 하는데 뭐 자세한 건 모르겠고 Delhi's bazaars is careful seller, 그러니까 파는 사람이 not to directly ask for 이렇게 요청하진 않는데 직접적으로 low price 어? 어떤 가격을 요청하지 않는데 비디오 게임에서. 왜냐하면 인과로 뒤에 설명하니까 because 뒤에 걸로 판단하시면 되겠죠. Because at no point will the buyer see possession. 여기 도치 약간 일어났네. Will the buyer see possession of them as an absolute necessity? At no point 엄청 필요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가격을 높게 설정하면 안 되죠. 정답 몇 번? 4번. low가 아닙니다. high price 이렇게 되겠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1번 여러분 독서. 빈칸 중에 32, 33, 34가 다 빡셌고 비율을 많이 들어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근데 빈칸 제대로 도전한 친구들 이번에 시간 많이 걸렸을 거예요. 예, 그래서 31번은 근데 그중에 쉬웠습니다. 예, reading 굉장히 뭐 근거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부터 thus thus부터 보는 이유 굉장히 중요한 접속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장하잖아. Reading becomes a more complicated kind of interpretation than it was when children's attention was focused on printed text. 아이들이 문자 그대로 집중했던 시절보다 요즘은 독서 자체가 문자 그 자체보다 비문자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독서에 얽혀 있다는 거죠. 그래서 reading is not simply 정답 몇 번? 2번 word recognition. 여기 텍스트가 들어가야 되는데 word, 텍스트를 word로 paraphrase 섹시했다. 이게 수능이야. 정답 몇 번? 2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2번 오답률 5위. 그러니까 사실 영어 잘한 지가 2등급까지 친구들이 대입학 제외하고는 여기까지는 되게 잘 왔을 것 같아요. 그래서 33, 34 구모보다 쉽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구모랑 비슷하고 구모보다 약간 쉬워. 32번이 오답률 5위인데 이것도 사실은 however 역접, 이번에 역접이 너무 중요했다. 역접에서 딱 꺾이면서 뭐라 하냐면 unlike sound designers, 지금 작곡가들은 often shy away, 좀 동떨어져요, from creating unique pieces that reflect these new words and often represent musical scores that possess familiar structures and cadences. 독특해, 친숙해, 친숙함을 줘. 구체적이야, 일반적인 걸 줘. 그러니까 그 딱 뭐야, 여러분들 영화에 맞는 걸 준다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꺾이면서 while it is possible that this may interfere with creativity and sense of space and time, 그렇게 할지라도 it in fact 얘들아 순접이야. 그러니까 앞에 걸 받아줘야 돼. 여긴 친숙함이 들어가야 돼요. 정답 몇 번? 2번 aids in a viewer access to film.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 영화에 다가갈 수 있게 해준다. 근데 이게 뭐야? 답이 굉장히 비유적이죠.
이게 32, 33, 34 다 똑같아. 굉장히 비유적이야. 이거 어떻게 풀어? 지금 친숙함 하나 가지고 2번 들어가야 돼. 너 들어갈 수 있어? 아니, 못 들어가. 내가 이름 뭐라 했어? 첫 번째, 근거를 남긴다. 지문의 근거를 더 찾아. 두 번째 뭐라 했어? 소거. 이거 두 개밖에 없어. 이거 두 개밖에 없다니까, 얘들아. 솔직히 다 바로 2번 찍을 수 있어. 나도 못 찍었어. 근데 소거하는 거야. Frees the plot is 어? 잠깐만. 익숙함을 자유롭게 한다고? 안 되지. As to an exotic? 어, exotic은? 이국적인, 특별한 거야, 일반적인 거야? 특별한 거야. 친숙하지 않은 거야. 안 돼. Orients audiences to the film theme? 어? 괜찮은데? 2번하고 비슷한데 근데 뭐가 아니야? 와, 주제가 안 되죠. 이 극과 친숙해진다고 했지 주제로 이끈다는 얘기는 안 했어요. 4번이 그래서 안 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 4번을 솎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inspires viewers to think more deeply? 더 깊게 생각? 아니잖아. 소거하면 된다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2가 비유적 추론. 요즘 트렌드는 비유적 추론이야. 국어하고 약간 비슷할 수도 있어요. 구모부터 이걸 던졌어. 그 구모 경향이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33, 34가 똑같아. 33 오답률 1위. 이거 풀지 마세요. 내 생각에 시험장에서 이거 확신하고 못 찍어. 아, 솔직히 저도 못 찍었어. 이거 못 찍어. 이게 근거가 굉장히 빈약. 이게 What is striking about them? 솔직히 지문 자체는 쉬워. 지문 자체는 사진이나 그림 같은 거에서 그 사람의 얼굴 표정과 뭐 기분을 매칭할 때 그 사람이 살아온 배경이나 맥락을 고려해라. 이건 누구나 독해했을 거야. 인정? 이건 쉬워. 독해 자체가 단어도 쉬워서 가능해. 근데 답이 안 보여. 선지가 졸라 길어. 역시나 비유적이에요. 정답 한번 볼까? 여기는 뭘 들어가야 돼? 맥락하고 배경을 봐야 돼. 왜냐면 뒤에 나와. What is missing? 그러니까 여기서 놓친 게 뭐냐면 all missing all this is any setting or context. 그러니까 뒤에 답이 바로 나와. 뒤에 답이 근거가 바로 나오고 뒤에 부연 설명까지 해줘. 그러니까 대강 알아먹는다고. 아, 맥락하고 배경, 이 사람이 살아온 그런 흔적들이 중요하구나. 그림과 사진에서. 근데 답을 못 골라. 잘 보세요. 정답 봐봐. 정답이 굉장히 이질감이 느껴져요. 5번 Any number of them. 지금 여기서 them이 또 받는 거 대명사 중요하죠. Them이 뭘 받냐면 a series of faces illustrating the various emotions. 다양한 감정을 표현한 얼굴들. 그 얼굴들이 could be substitute, 대체된다고? For one another. 서로 서로 대체된다고? Without loss. 손실 없이 서로 서로 감정을 표현한 얼굴들이 대체된다고? 아, 맥락하고 배경을 고려 안 하니까 이 사람이 이런 기분이구나, 이런 표정이구나를 예측할 수 없고 답을 막 틀려. 그래서 서로 서로 대체될 수 있다. 이거 추론하기 너무 어렵지. 되게 어렵죠. 자, 근데 아까 뭐라 했죠? 내가 비유 느낌 나오면 첫 번째 뭐라 했어? 그래도 지문을 보라 했죠. 무조건 빈칸은 흔적을 남긴다 했지. 제가 예전에 실험 나오면 뭐가 중요하다냐면 결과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이 얘기 내가 한 적이 있거든? 근데 실험 들어갔네? 심리학적 연구 들어갔네? 잘 봐. 이거에 대한 결과, the results! 잘 보세요. Could be substitute. 대체될 수 있다고? A하고 B가 막 섞일 수 있다고? Are invariable. Very mixed! 난 저걸 보고 소름이 돋았어, 얘들아. 물론 나는 진모의로 풀었지. 그러니까 이게 미쳤어. 맥락이나 배경을 고려를 안 하니까 어떤 여러분들 감정을 표현한 얼굴이든 고를 수 있다, 대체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뭐야? 막 어떻게 선택들이 저 이거요, 저 이거요 막 선택할 거 아니야. 그 선택들이 어떻게 해? 변함없이 항상 very mixed. 엇갈린다 이거야. 엇갈리는 거 뭐야? 서로 Substitute for one another 레게노! 소름 안 돋아? 이게 평가원이야. 이게 수능이야. 모르겠어. 이렇게 해설한 사람이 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난 이 very mixed를 본 순간 개소름 돋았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고 지금 이렇게 찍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는데 미쳤습니다. 저는 분명히 substitute라는 말은 이 mixed에서 나왔다고 봐요. 근데 이거 판단할 수 있어? 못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두 번째 뭐라 했어? 소거하라 했잖아. 물론 이 문제 틀려도 돼. 여러분 1등급 봤는데 아무 상관없어. 이 문제 틀려 그냥. 이 문제 차라리 시간 오래 걸릴 바에야. 근데 이건 있어. 애들이 이게 해석이 되니까 아, 맞추고 싶다 이거야. 야, 나 빈칸 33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들었어. 3등급까지 인정? 근데 선지가 all of them could be matched consistently with their intent and emotions? 이게 지금 답을 그럼 맞출 수 있다고? 의도된 대로 지금 일관적으로 매치됐다고? 아니지. 아니지 얘들아. 맥락 배경을 모르는데? 2번 Every one of them was illustrated with photographic precision. 정확해? 아니지. Each of them definitely displayed its own social narrative. 이거 맥락 배경 아니야? Social narrative? 근데 그거 없잖아. 3번 정반대. 4번 Most of them would be seen as representing unique? 지금 다 대체될 수 있고 엇갈릴 수 있는 unique하다고? 아니잖아. 정답 몇 번? 5번. 이렇게 해도 돼요. 사실 이게 정배야. 여러분들 이거 지금 mixed하고 any setting or context 보고 지릴 수가 없어. 이게 진모이니까 되는 거야. 진모이니까. 수능장에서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됐으면 너가 이명학 선생님 너 가르쳐도 돼 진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뭐라고? 비유적 추론이 대세고 포인트 뭐야? 지문에 흔적 남기다. 두 번째 뭐야? 소거해라. 아니 못 풀어. 이거 어떻게 찍어? 주관식으로 하는 세상이 갔다니까 영어. 1등급 맞고 싶은 친구들아, 넌 이거 알아야 돼. 34번입니다. 오답률 2위에요. 빈칸의 시대가 도래했다. 빈칸의 시대가 도래했다. 이제 빈칸이 대세인 것 같아 다시. 근데 이게 재밌는 시대예요. 첫 번째, 그러니까 초반부 빈칸은 주어가 중요해요. How she views the street. 어떻게 그녀가 길을 보냐. 일반 시민들이 길을 어떻게 보냐 하는데 갑자기 막 정치 얘기 나와. 그치? 좀 당황스러워 이 지문. 그러니까 도로 얘기하다가 갑자기 막 지들끼리 싸워. 그치? 막 정치 얘기 나오고. 근데 잘 보세요. Or transportation is local and intensely personal. 지금 뭐 나왔어? 굉장히 지역적이고 다분히 뭐야? 개인적이야. How she views the street. 사람들이 길을 어떻게 보는지는 대단히 local하고 대단히 personal해. 지금 street만 집중하는 거야. 뒤에 뭐 나왔어? Public debates about streets. 마지막 문장 안 중요하게 읽어? Are typically rooted in emotional assumptions. 대단히 감정적이래. 아, 굉장히 local하고요, personal하고요, 대단히 emotional 하는구나. 이거 세 개 갖고 답 찍는 거야. 지문은 단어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근데 정답이 안 보여. 와. 정답 알려줄게. 정답 몇 번? 4번. 잘 봐. 지금 local하고 personal하고 그 다음에 emotional한 거야. 대단히 개인적이고 감정적인 거예요. Tracks pretty close with. 되게 정확하게 with 이하를 따라간대. How she gets around. 야, 이게 뭔 소리야? 그녀가 길을 어떻게 보는지, how she views the street. 그녀가 길을 어떤 관점으로 보는지는 대단히 뭐랑 정확하냐면 how she gets around. Gets around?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 이거 뭐야? 하루 종일 산책하고 이거 뭐야? 어디서 하겠어? local하게 하겠지. 그 주변에서 하겠지. 그리고 개인적으로 오가겠지. 정답 몇 번? 4번. 와, 이거 미쳤어. 이거 진짜 미쳤어, 여러분들. 여기 마지막 문단에 a person's commute 뭐 이런 것도 있어요. 통근하다. 근데 저는 Local, personal, 그 다음에 emotional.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 선지를 더 솎아내기도 쉬워요. Relies heavily on how others see. 개인적인 게 중요하다 했잖아. 다른 사람이 보는 거 말고. Updates itself with each new public transit policy. 개인이 중요하다 그랬지 정책 사회가 중요하다 그랬어? 아니야. 이거 논리 잘 따져. Arise independently of the street. 아니, street하고 관련이 없어. 말이 안 돼. 5번. Ties firmly in with how her city. City? 아니야, city가 중요하다. 개인적인 게 중요하다 했어. 정답 몇 번? 4번. 굉장히 어렵습니다. 33, 34가 주는 교훈은 뭐냐면 너 1등급 찍으려면 너 이거 비유적인 표현 나올 거야. 너 personal 보고 get around 찍으라고 할 거야. 너 찍을 수 있어, 시험장에서? 이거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들. 너 mixed 보고 substitute 찍어낼 수 있어? 이거 보는 거야. 근데 틀려도 돼요. 1등급 나오는데 문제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됐고요. 35번이요. 정답 3번. 이게 뇌에 대한 얘기거든요. 뇌에 대한 마이너스 얘기들. 아, 뇌가 힘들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3번에 making a good decision helps you. 갑자기 좋은 선택을 하는 것은 너를 도와줄 수 있다. 정답 몇 번? 3번. 굉장히 이질적이었습니다. 넘어갔고요. 36번 오답률 4위. 순서가 이제 다 먹어. 순서가 다 먹는데 지금 내가 구모보다 쉬웠다고 한 이유는 뭐냐? 문장 삽입이 쉬웠어요. 사실은 막 엄청 어렵진 않았는데 한 번 말리면 좀 빡센데 똑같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지시어 접속어. 계속 얘기하는 거. A 보지 마. B, C부터 보라 했잖아. A 나온 적 수능 때 거의 없는 정도야. Whatever the nature of the outcome! Outcome에 집중해. Outcome 어딨어? Outcome! 쉽잖아. C로 안 갔어? 이거 보고 가야 돼. C 처음. 그 다음 뭐 있어, 여러분들? This! This 똑같이 나왔잖아. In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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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this and other form negotiation. This! 지시어 똑같이 나왔잖아. 반영했다니까? 수학이 욕먹는 건 뭐야? 모의고사를 반영하지 않았어. 모의고사 반영했잖아. 섹시하다니까. C, A, B가 되면서 정답 4번이었습니다. 이해되셨어요? 넘어가겠습니다. 37번 오답률 3위. 이게 더 어려웠는데 지시어를 줬어요, 이것도. 뭐 one, 뭐 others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이런 걸로 뭐 푸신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저는 글쎄, 저는 지시어로 풀었어요. Others may then confirm this behavior! 안 찾아? 아, 섹시하잖아. 내가 지시어 this 너무 중요해. this, this 중요하다고 몇 번을 소리 질렀니? 근데 똑같이 안 줘. 그러니까 36번보다 어려운 거 뭐냐면 outcome을 그대로 주자. The outcome. 근데 여기는 어떻게 주냐면 thus the start of the norm occurs when one person acts in a particular manner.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한대. 그럼 그 특정한 방식이 행동이겠죠. A particular manner then confirms this behavior. 그래서 여기서 C로 연결되는 게 좋긴 해요. 그리고 이제 똑같이 정답이 CA다 보니까 좀 힘들었고 some others는 others 먼저 했다가 마지막에 나온 게 좀 더 깔끔하기도 한데 여기에 others A에 thus she may prescribe the behavior to them! Them! 여기 뭐 the behavior 많이 나왔어. 그래서 이게 어디 나왔냐? C에 나와요. Others, be a them 연결시키면 정답 몇 번? 4번. 침착하게 지시어 연결 안 하면 답 안 나온다. 수능날. 네, 수능날 자신 없어 이러면. 38번.
문장 삽입 쉬웠습니다. Yes! 이게 여러분들 yes가 되게 중요해. Yes는 뭐야? Yes는 뭐야? 그래, 네 말 맞아. 그런데 뒤에 뭐 나와? 역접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여러분들 느낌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뒤에 뭐 있어? 역접 찾아, 역접 찾아. 아! 정답 몇 번? 3번. 근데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제 앞뒤로도 되게 똑같은 말이 나와. Inaccurate to the extent that it suggests that only a handful of contests exist. 지금 적은 소량의 컨테스트만 남는 게 정확하지 않다. 다량의 콘테스트가 남는다야. But many other contests have multiple parts. But 다량의 콘테스트는 뭔 미친 소리야. 3번 단절이 일어났죠. 중간에 단절이 일어났기 때문에 주어진 문장 들어가요. 정답 몇 번? 3번. 쉬웠고요. 39번. 이것도 쉬웠어. 이 analogy D 갖고 풀어도 되고 비유가 나왔죠. 돌연변이하고 이제 오탈자를 비유해. 되게 특이한 비유야. 그래서 오탈자를 쓰면은 그게 결국엔 도움이 돼, 안 돼? 결국엔 안 돼, 얘는. 근데 뭐야, 여러분들? 돌연변이는 결국 잘 되면 도움은 될 수 있어. 그래서 플러스로 이어진 돌연변이와 그리고 마이너스로 이어지는 오탈자 그거 간의 차이라서 정답 몇 번? 이 4번이 되겠습니다. At the next step in argument. However, 여기서 한번 꺾이면서 아까 뭐라 했어? Mutation. 돌연변이는 계속 플러스인데 by contrast, 대조적으로 there's no mechanism, mistake를 고칠 방법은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오탈자는 플러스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대조까지 뒤에 나온 이 비유는 breaks down, 무너진다. 둘이 이제 오탈자하고 돌연변이가 똑같은 줄 알았는데, 비슷한 줄 알았는데 비유가 무너진다. 정답 몇 번? 4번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았어요. 넘어갈게요. 40번 이것도 되게 쉽게 나왔다. 정답 1번 enables leaves. 이게 되게 마치 그럴듯하게 나왔어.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무조건 지문 안에 있다. Enables 어딨어? With average talent can produce notable work. 우리가 대신에 they should concentrate attention one subject after another. 연구를 했을 때 그 집중적인 분야만 하나하나씩 파고드는 게 중요해. broad하게 가지 말고 집중하는 분야만 하나하나씩 파고들면은 우수한 결과를 창출할 수 있다. 정답 몇 번? Enable 1번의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뒤에 leaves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에 있어요. Thus sufficient space remains. 더욱더 뭐야? And the learning of new images. 새로운 것들을 갖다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뒤에 뭐 나왔어요, 여러분들? Room for new learning. 정확하게 paraphrase 되면서 정답 몇 번? 1번 남겨둔다. Leaves, remains. 자, 41, 42도 쉬웠습니다. 이것도 괜찮았어. 그러니까 순서하고 빈칸 정도가 되게 까다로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만 읽을까요? 정답 몇 번? 2번 run the risk. 이게 이제 과학에 대한 내용이죠. 예전부터 과학자들이 계속 미디어에서 얘기하는 건 안 좋았는데 요즘 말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가 여러분 run the risk 아니고 반대여야 되는데 보겠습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other scientists continue to resist speaking with reporters. 말을 안 한대 과학자, 다른 과학자들은 thereby preserving more time for their science and running the risk of being misquoted and the other unpleasantrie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못 인용될 여지가 있어, 없어? 얘네들은 뭐야? 말을 안 한대. 미디어에서 말을 안 하면 잘못 인용될 여지가 없지. 그러니까 위험을 감수하는 게 아니죠. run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41번에는 이제 2번이 되겠고 이거는 2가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 지문. 굉장히 아름다운 지문이었죠. 해변에서 여러분들 같이 자전거 타고 그리고 뭐겠습니까? 예전에 수영선수 안타깝게 메달을 못 딴 그런 걸 생각하면서 둘이 짝짝꿍하고 잘 놀았습니다. 쉬웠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영어 리뷰까지 마쳤습니다. 2024 수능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2024 수능 보느라 고생하셨고 2025 수능 혹시 치시는 분들, 고민하신 분들 정말 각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수능 아무쪼록 여러분들 진짜 보느라 고생하셨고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고 남은 면접, 논술, 실기 있다면 꼭 파이팅 하시고 정시까지 가는 친구들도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미바 감사합니다.